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논에 나와 봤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보리를 심은 논이에요. 이렇게 보리는 아시죠? 이렇게 고랑을 만들어서 물빠짐이 좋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보리 씨앗을 파종하고 흙을 덮어서 보리를 이렇게 겨우내 이제 키우게 되는데요. 지금 보리들이 이제 막 싹이 올라왔습니다. 파릇파릇하게 아주 작게 지금 올라와져 있는 상태고요. 이게 이제 점점 점점점 자라서 내년 6월 망종이 지나는 즈음 해서 수확을 하게 됩니다. 저희 논 옆으로는요, 큰 개울이 하나 흐르고 있거든요. 그 개울에 이렇게 너무 운치 있게도 이렇게 좀 당겨서 보면, 와, 갈대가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한참 이 갈대들이 초록일 때 오면 정말 운치가 있답니다. 하늘은 파랗고 갈대 숲은 초록색이고, 그리고 6월에 요 보리밭은 누렇게 또 익어가는 계절이 만나지니까 그때가 정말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겨우내 들판에서 이 추위를 잘 이기고 견디어서 내년 봄에 수확하게 될 보리. 저희가 지금 이 키우고 있는 이 보리들은요, 겉보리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보통 쌀보리는 밥을 해 드시잖아요. 저희는 겉보리이고요. 껍질을 가지고 있는 채로 엿기름을 만들다거나 아니면 보리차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겉보리라는 품종이고요. 또 이거 겉보리 보리를 껍질을 싹 도정을 해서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늘보리라고 해서 당뇨에 좋다고 해요. 예, 그래서 늘보리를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이렇게 겉보리를 농사를 지어서 요걸로 보리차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엿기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공도 하고 판매도 하고 농사도 짓고, 그래서 저희가 논이 이렇게 대규모 농사를 짓는 농가가 아니에요. 소규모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논 다 합해봐야 10,000평도 채 안 되는 <laughs> 그렇게 작은 농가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공까지 잘 해서 믿고 드실 수 있는 상품들을 잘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농사를 꾸준히 지어 갈 거고요. 그리고 또 지금도 되도록이면 자연 농법으로 농사를 짓기를 희망합니다. 올해도 농사 잘 지어서 겉보리로 보리차, 엿기름 잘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